안녕하세요. 지프 부산 전시장의 임선종 과장입니다. 오늘은 미국 정통 SUV 브랜드 지프의 막내 모델이자 도심과 오프로드를 넘나드는 스마트한 SUV 이천이십삼 년식 레니게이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는 모델이죠. 디자인, 실용성, 주행 성능까지 제대로 담겨 있습니다. 지금 함께 보시죠. 지프 레니게이드는 이천십사 년 등장한 지프 브랜드 최초의 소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지프 특유의 포바이포 오프로드 디엔에이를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도심형 에스유브이로서 실용성과 감성을 모두 갖춰 출시 당시부터 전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유럽을 중심으로 한 감각적인 디자인, 콤팩트한 차체를 바탕으로 좁은 도심에서도 운전이 편리하며 동시에 지프의 정통성을 느낄 수 있는 세븐 슬롯 그릴과 견고한 하부 구조가 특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형 레니게이드는 최신 안전사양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강화되었고 내외관 디테일이 조정된 연식 변경 모델로 지프 입문자뿐 아니라 실용적인 세컨드카를 찾는 고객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레니게이드의 전면은 지프의 아이덴티티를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중앙에 자리한 클래식한 세븐 슬롯 그릴은 지프의 오프로드 유산을 상징하며 좌우로 배치된 원형 엘이디 헤드램프는 마치 랭글러를 연상시키는 정통 디자인 요소입니다. 여기에 주간주행등과 엘이디 안개등이 결합되어 주 야간 시인성이 뛰어나며 범퍼 하단에는 견고한 범퍼 가드 스타일이 더해져 도심과 오프로드 모두에서 강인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릴 주변과 보닛 라인은 수평적 구조를 따라 정돈돼 있어 차체를 더 넓고 안정감 있게 보이게 하며 전체적으로 강인함과 귀여움이 동시에 느껴지는 유니크한 얼굴을 완성합니다. 레니게이드의 측면은 전형적인 박스형 실루엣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는 실내 공간 확보와 시야 확보 측면에서 뛰어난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특히 짧은 overhang 구조와 플랫한 roofline은 지프 고유의 오프로드 철학을 그대로 계승한 요소입니다. 펜더에는 black wheel arch 몰딩이 둘러져 있어 스크래치로부터 차체를 보호하는 동시에 시각적으로도 터프한 인상을 더합니다. Roof rack은 야외 활동 시 적재 능력을 높여주고 십칠 인치 알로이 휠은 도심과 야외 어디서든 조화를 이루는 스포티한 감성을 선사합니다. 측면 캐릭터 라인은 심플하지만 단단하게 마무리되어 있고 벨트라인과 유리 비율이 이상적이라 운전석 시야 확보에도 효과적입니다. 레니게이드 후면의 시그니처는 단연 X자 형태의 테일램프입니다. 이 독특한 디자인은 과거 군용 연료통에서 영감을 받은 것으로 지프의 헤리티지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결과물이죠. 테일램프는 입체적으로 돌출되어 있어 시각적 재미를 더하고 후방에서도 지프다운 정체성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또한 rear window 스포일러는 공기역학적 요소를 고려한 디자인으로 주행 안정성과 연비 향상에 도움을 주며 후방 시야 확보에도 유리합니다. 하단 디퓨저 스타일 범퍼와 지프 레터링 엠블럼은 후면을 균형 있게 완성하며 견고하면서도 감각적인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레니게이드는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트렁크 공간은 기대 이상입니다. 기본 용량은 오백이십오 리터, 이 열을 접으면 천사백사십 리터까지 확장되며 이 단 트렁크 플로어 구조로 상하단 분리 적재도 가능합니다. 골프백, 캠핑 장비, 이십사에서 이십팔 인치 캐리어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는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고요. 뒷좌석 폴딩 시 플랫한 바닥이 형성되어 실용성도 높습니다. 이 열은 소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성인 두 명에서 세 명이 앉기에 부족함이 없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legroom도 적절하고 시트 등받이 각도도 편안하게 설계돼 있습니다. 장거리 이동 시 이 열 탑승자의 편의성도 놓치지 않았고 아이소픽스 고정장치도 마련되어 있어 패밀리카로의 역할도 충분히 수행합니다. 운전석은 지프의 정체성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수직형 대시보드, 팔 점 사 인치 유커넥트 디스플레이, 터프한 스타일의 원형 송풍구 등 감성적인 요소들이 곳곳에 녹아있죠. 시트는 프리미엄 가죽 마감이며 운전석은 전동 조절 기능, 열선이 기본 적용되어 편의성을 높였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스티어링 휠 열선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레니게이드는 일 점 삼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에 구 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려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최고 출력은 백칠십일 마력, 최대 토크는 이십칠 점 오로 도심 주행은 물론 국도나 가벼운 오프로드도 여유롭게 커버 가능합니다. 복합연비는 십 점 사, 배기량은 천삼백 씨씨 급이기 때문에 자동차세 역시 연 이십사만 원대 수준으로 경제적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지프 레니게이드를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작지만 정통 에스유브이의 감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레니게이드는 도심형 에스유브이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정말 잘 맞는 모델입니다. 푸조뿐 아니라 지프도 전문적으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 레니게이드가 궁금하셨던 분들께서는 부산 전시장으로 편하게 방문해주세요. 저는 지프 부산 전시장의 임선종 과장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거칠게 흐르는 바람을 닮은 자가 있다. 음, 항로 위를 걷는 이름 지프. 음. 반듯한 도시 유려하게 미끄러지는 프랑스 감성의 선율 푸조. 두 세계가 교차하는 이곳 수영로 육삼팔, 우리 매일 다른 내일을 만든다. 우리는 차를 팔지 않는다. 당신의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한다. 지프의 강인함, 푸조의 품격, 당신의 선택에 우리의 철을 더한다. 한 걸음 먼저 다가가 듣는다. 왜 지금 왜 이 차여야 하는지. 예산과 고민 사이의 틈, 당신만을 위한 해답을 고요히 꺼내어 드린다. 자동차는 단지 탈 것이 아니다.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그 질문의 대답이다. 우리는 지프와 푸조를 판다. 그러나 그 너머에 당신을 만난다. 비로소 오늘 인생차를 찾는 여정이 이곳에서 시작된다. 강인함과 감성의 교차로에서 지프와 푸조, 그리고 당신, 이 만남이 운명이라면 우린 그 운명을 매일 준비한다. 우리는 차를 팔지 않는다. 당신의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한다. 지프의 강인함, 푸조의 품격, 당신의 선택에 우리의 철을 더한다. 한 걸, 한 걸음 먼저 다가가 듣는다. Well, 왜 지금 왜 이 차여야 하는지. 예산과 고민 사이의 틈, 당신만을 위한 해답을 고요히 꺼내어 드린다. 자동차는 단지 단지 탈 것이 아니다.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그 질문의 대답이다. 그 질문의 대답이다. 그 질문의 대답이다. 우리는 지프와 푸조를 판다. 그러나 그 너머에 당신을 만난다.